안녕하세요. 파울라 가구 명가남입니다. 한 두 달 전에 그 힐데스하임, 그러니까 동남지구 힐데스하임 아파트에 110동에 그 입주하시는 고객님이셨는데요. 그때 그 영국 던롭 매트리스, 그리고 또 4인용 이태리 소파, 그리고 프랑스 테농모리테스 식탁을 한 번에 구입하신 고객님이 있어서 와, 관심이 좀 갔던 아파트였는데 어제 한번 이렇게 지날 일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일요일 날, 월요일 날, 화요일 날 또 사전 점검이 있다고 그래서 한번 가볼까 해서 한번 가봤거든요. 한번 저와 함께 한번 보실래요? 대체적으로 <laughs> 아직까지는 마무리 작업이라서 수경이나 뭐 또 조경이나 안에 있는 이런 것들은 아유, 아쉽게도 많이 못 봤네요. 한번 며칠 후에 정식적으로 한번 가서 다 마무리됐을 때 한번 좀 다시 한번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요, 여기 아파트 앞에 그 월운천이라고 그래가지고 하천이 있는데, 야, 이거 진짜 아파트 사시면서 수변 산책도 할 수도 있고 정말 자연 친화적이라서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다음에 한번 기회 되면 한번 또 영상 한번 멋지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동남지구 힐데스하임 아파트와 그 저희 파울라 가구는 거의 뭐 한 10분 거리밖에 안 돼요. 그 아파트 공동 구매가로 싸게 그 고급 가구를 그 입주민들한테 금액을 잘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한번 사전점검 끝나시고 서원구 중림동 144-4번지 치시면 파울라 가구라고 있거든요. 바로 10분 거리밖에 안 되니까 한번 들려주세요. 제가 잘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